린네아 틸레트 박사님이신데요. 틸레트 조명 디자인 설립자의 대표님이십니다. 오늘 비디오 강연을 해주실 것이고요. 제목은 내구성 있는 감성 조명 디자인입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Good morning.
안녕하십니까? 제 이름은 린네 틸레트이고요. 틸레트 조명 디자인 설립자이자 대표입니다. 먼저 저를 초대해 주신 LUCI, 도시조명연맹인 루시와 또 아시아조명 워크숍 주최기관인 서울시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또 김정숙 선생님께 감사드립니다. 논문에 제 이름을 같이 포함해서 제출해 주셨는데요. 파슨스 스쿨 대학원 조명과정 제 첫 번째 제자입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오늘 저는요, 먼저 제가 일하고 있는 회사를 소개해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소개하고자 하는 작업은 저희 회사에서 했던 것이고 배경과 조명, 제품 디자인, 조각, 건축, 조명에 경험이 풍부한 저희 회사 조명 디자이너들이 직접 제작했고 또 감독했기 때문에 제가 일하고 있는 틸레트 조명 디자인 간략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환경 심리학 박사학위를 취득했고요. 여러분께서 보게 되겠지만요. 실행하는 프로젝트 하나하나에 환경 심리를 적용시켰습니다. 먼저 틸레트 조명 디자인은 조명회사입니다. 공원, 광장, 플라자, 거리, 그리고 구조물에서 조명 작업을 시행합니다. 미 전역에서 일을 하는데요. 북부, 남부, 동부, 서부, 미국 전역에서 일을 하고 캐나다에서도 일을 했고 또 중국 북부와 남부에서도 일했던 경험이 있고요. 매우 추운 핀란드에서도 작업을 수행했었습니다. 틸레트 조명 디자인 웹사이트에서 보시겠지만 모든 디자인을 저희는 시적, 기능적, 견고함에서 우아함, 규제, 기술적 복잡성에서 단순함을 찾는 기회로 취급합니다. 설명드렸던 그 내용은 매우 중요합니다. 공간이 어떠한 느낌을 주는지 뿐만이 아니라 어떻게 보여지는지 외관에 대해서도 깊은 관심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왜 emotionally durable, 즉 감성적으로 내구성이 강한 디자인이 중요할까요? 글쎄요, 지난 몇 년 동안에 많은 것들이 바뀌었습니다. 항상 공원에 대한 니즈가 있었습니다. 동네 공원이 됐던 혹은 지역사회 공원이 됐던 항상 필요했었습니다. 또 지난 몇 년 동안은 매우 바빴었습니다. 공원에 대한 수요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미 전역 내에서 지역사회는 모두 다 공간 혹은 야외 시설들을 요구합니다. 아이들 데리고 휴식을 취하고 운동을 하거나 친구를 만나고 일반적으로 일상의 긴장에서 벗어날 수 있는 야외 공간 건설해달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요즘 삶은 더 이상 평범한 삶이 아닙니다. 그래서 지역사회 주민들은 공간이 열려 있고 저녁 시간에도 접근할 수 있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과거에는 야간 공원 하면은 무서운 공간으로 여겼는데요. 그런 시대는 지났습니다. 어두워지면 즉시 폐쇄가 됩니다. 반대로 이제 사용 가능하고 또 사람들을 환영하는 낮이건 저녁이건 공원들이 이제 지역사회의 정신건강에 크게 기여하는 것으로 간주가 됩니다. 네, 이제 발표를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어우, 죄송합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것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감성적으로 내구성이 있다라고 할 때는요, 야외 공간이 언제든지 개방되고 접근 가능하고 능동적, 수동적 복원을 제공하고 또 거주자들에게 새로운 경험을 제공하고 지속 가능하고 유지관리가 가능해야 됩니다. 이제 여러분들께요, 유지 가능하고 지속 가능한 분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조명 디자인이라는 방정식 내에서 지속 가능, 유지 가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는데요. 과연 물리적으로 내구성 있는 디자인이 무엇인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진행 중인 두 가지 프로젝트를 보여드리고요. 저희가 경험했던 몇 가지 도전 과제에 대해서도 언급하겠습니다. 프로젝트의 세부적인 사항은 중요하지가 않고요. 직면했던 도전 과제가 중요합니다. 물리적인 도전 과제 보겠습니다. 뭐 페인트가 벗겨졌다든지 고정 장치가 옆으로 넘어졌다든지 혹은 램프를 교체한다. 지역 기상 이변 현상, 이 모든 것들이 물리적인 문제라고 우리가 말을 하는데요. 지역적이고 또 이 모든 것들은요, 사실 이 과정에서 처음에는 우리가 상상하지 못한 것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아주 간단한 예를 지금 사진을 통해서 보여드립니다. 어떠한 도전 과제가 항상 나오는지 사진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너무나 다른 종류의 현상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역의 날씨와 기후변화가 이 두 가지가 접점을 이룰 때 어떤 현상이 생기는지 소개하겠습니다. 잠시 왜 조명이 내구성이 있어야 되는지 그 이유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왜 조명 인프라가 물리적으로 유지관리하고 또 역동적이고 또 나아가서 아주 견실해야 되는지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분명히 제대로 설비가 갖춰지지 않은 공원은 아주 위험하고 또 그 주변을 걸어 다닐 수 없는 공간이 됩니다. 중요한 것은요, 조명이 제대로 유지되지 않을 때 도시 전체는 불안정함을 느끼게 됩니다.
지역사회가 도시 기관에 의해서 아, 기관이 뭘 하는 거야? 제대로 일을 하지 않는다라는 인식이 팽배해지게 됩니다. 그 말은 다시 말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요, 우리가 안정되고 조명이 유지될 수 있고 또 그런 식으로 조명을 디자인을 해야지, 그렇지 않으면 매우 불안정하고 예측할 수 없는 기후환경에 직면해서 더욱 힘들어집니다. 미 남부 지역, 지금까지 항상 홍수는 발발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서 홍수의 발생 빈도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정말 새로운 사실은 이제 남쪽에 격렬한 눈보라가 친다는 점입니다. 작년 이맘때였죠. 2월 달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텍사스가 원래 상당히 따뜻한 지역이죠. 그런데 격렬한 폭풍이 발발을 해서요. 65명이 사망하고 대규모 기반 시설이 파괴가 되었습니다. 서부 지역에서는 끊임없이 화재가 발발합니다. 기반 시설이 파괴되고 또 숲이랄까 자연도 끊임없이 파괴가 됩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정말 폭력적이고 예측할 수 없는 폭풍이 끊임없이 발발하고 있습니다. 뉴욕의 경우에서는 샌디라는 기후 재앙이 일회성 이벤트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지난 여름에는요, 샌디 정도는 아니었지만요, 제반 기반 시설을 파괴하고 사람들의 삶을 심각하게 뒤흔들 만큼 심각한 홍수가 발발을 했었습니다. 그러면 두 가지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알칸사주에 있는 벤토바일, 파토바일이라는 지역에서 발발했고요. 또 하나는 오하이오의 아크론 지역에서 발생했던 것입니다. 여기 알칸사 사진이 있는데요. 숲이 우거져 있고요. 공원은 이 숲이 우거진 지역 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공원 안에 공원을 설계하도록 요구를 접수했죠. 그래서 여기서 제가 정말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요. 이 프로젝트의 시작이 우리에게 너무나 중요한 이벤트였습니다. 처음 인터뷰를 받았었을 때 유지 보수와 운영을 클라이언트가 한다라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초기 설계를 승인을 받아야 했었습니다. 아주 근본적인 변화가 있었습니다. 어떻게 인터뷰가 진행이 되느냐에 따라서, 물론 저희는 이런 인터뷰 정말 환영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계획을 작성했었습니다. 이 우거진 지역에 어떻게 공원을 세울 수 있을지, 어느 정도 통로도 좀 만들고 또 일부 지역은 좀 열린 지역으로 만들겠다라는 것이 계획이었습니다. 그래서 디자인을 했습니다. 색 온도를 작동하는 센서도 만들고 또 장소감과 방향성을 느낄 수 있는 디자인도 생각해냈었습니다. 전기 담당 엔지니어가 저희 설계를 검토하기에 방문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 전기 담당 엔지니어가 저희 마스터 플랜을 검토했었습니다. 그래서 보더니 여기 기둥이 멋지네요. 경전철 같은 모양의 조명도 있고요. 또 폴도 있네요. 또 플라자를 통해서 어떻게 연결되네요. 벤치 아래 액센트 조명도 멋지고요. 계단식 조명도 다 검토하고요. 아주 아름답네요. 라고 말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이렇게 질문하더군요. 천둥번개를 동반한 폭풍이 내려치면 어떻게 하실 겁니까? 라고 질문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 후에 어떤 일이 발생했는가? 저희가 함께 힘을 합쳐서 아주 밀접하게 관심을 기울였던 게 만약에 천둥번개를 동반한 폭풍이 이 지역을 강타한다면 어떻게 될까라는 새로운 각도로 생각을 하게 되었던 것이죠. 긴밀하게 협력하고 이제 뭐 나무도 봤고, 왜냐하면 나무 밀도가 굉장히 높았기 때문에요. 번개가 칠 곳이 어떨까? 또 모든 종류의 움직임도 생각해 봤고요. 수정하고 수정하고 또 수정을 했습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게 여러분들이 관심을 기울여야 될 분야인데요. 디자인을 할 때 정말 유연하고 개방적이 언제든지 누구든지 커멘트를 하면은 고정장치 유형을 변경할 의지가 있었고 고정장치 위치도 바꾸고 드라이버 위치도 변경하고 또 가장 중요한 것은 조명 디자이너로서 이제는 제조업체의 정보를 바탕으로 끊임없이 수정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추진하고자 했던 이 프로젝트가 하나의 루프를 만들어서 아주 강력하게 심사숙고해서 전체적인 이 프로젝트를 진행할 수 있도록 했었습니다. 훨씬 더 견고하게 프로젝트를 진행하고자 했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오하이오주에 있는 에크론에 진행했던 프로젝트인데요. 아주 사랑스럽고 작은 아름다운 공원입니다. 원형 극장 옆에 작은 운하라고 불리는 것이 위치해 있는데요. 이 운하에 대해서는 제가 또 말씀을 드리겠지만 50년간 홍수 사건, 홍수 이벤트가 계속 발생을 했었습니다. 디자인을 완성했고 그리고 나서 이 디자인을 제출을 했었습니다. 여름 모양, 겨울 모양 어떤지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지역 유지관리 운영 담당자가 저희들의 계획을 검토하더니 이렇게 말을 하더군요. 반드시 이 지역이 범람한다는 것을 생각해 주세요. 뭐 이게 100년에 한 번, 50년에 한 번이 아니라 만약 발생한다 아니라 언제 발생할 것인가가 문제입니다라고 꼭 집어서 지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다시 디자인을 검토했죠. 아, 그렇구나. 자연재해가 문제구나. 알컨 지역에서 우리가 진행하고자 하는 이 문제는 이제는 공원이 어떻게 존재를 해야 되는지 그 존재 여부부터 좀 더 견고하게 디자인을 새롭게 하겠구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캐나다에 있던 수중 프로젝트입니다. 다시 또 강조하겠습니다. 내구성 디자인이 얼마나 중요한 것, durable design이 무엇인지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야 됩니다. 이를 위해서는 올바른 질문하고 수정하고 수정하고 끊임없이 재수정을 하셔야지만 견고한 디자인이 가능합니다. 지역 유지관리 과연 가능할까? 또 이 로컬 차원에서 조명 장비가 설치되고 유지관리가 가능할까? 안전한 방법으로 가능할까? 끊임없이 자문을 해주셔야 됩니다. 혹시라도 어떤 자연재해가 발생한다면 영향을 받을 수 있는 요소가 무엇일까? 어떻게 하면은 영향을 받지 않는 곳으로 옮길 수 있을까? 혹은 장비나 부품을 교체할 수 있을까? 이런 질문을 끊임없이 던져야 합니다. 지금부터는요, 이제 내구성 있는 디자인의 감성적인 emotional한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Emotional하게 견고성 있는 내구성 있는 디자인이다라고 말을 할 때는요, 디자인 자체가 정말 광범위하고 또 변화하는 전체적인 활동 팔레트를 다 지원하면서도 유연하고 회복 공간을 제공하는 모든 연령대와 모든 다양한 거주 인구들이 와서 즐길 수 있는 회복 공간이라는 뜻입니다. 지역사회의 다양한 요구와 니즈와 그리고 욕구를 충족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기회는 바로 이렇게 flexible한 것들을 지원해주는 회복 공간을 만드는 것입니다. 정서적으로 만족성을 제공하면서 내구성 있는 공원 디자인은요, 다양한 종류가 발생할 수 있도록 하는 장소 되어야 됩니다. 지금부터는요, 좀 더 인간적인 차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유, 이런 의미가 아니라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회복, 즉 복원 가능한 공원, 실제로 저희가 조사를 하고요. 복원 가능한 공원이라는 측면이 무엇인가를 조사해 봤었습니다. 사랑스러운 디자인이라는 것은 사회적, 생리적, 심리적, 신체적인 특징을 갖고 있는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범위입니다. 즉, 인식되고 또 더 많은 것을 탐색할 수 있다라는 약속을 주는 디자인을 말합니다. 다시 말씀드려서요. 정말 사용자의 요구와 욕구, 환경 사이에서의 성찰을 하면서 양립성 또는 적합성의 기회를 배제하지 않는 정적으로 아주 매혹적인 그런 디자인을 하는 것입니다. 사용자의 니즈 그리고 환경 사이의 욕구를 잘 절충해야 되는 겁니다. 이번 경우에 있어서는요, 정말 중요했던 것이 지난 18개월에서 22개월 사이에 있어서요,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인지하고 또 물리적으로는 가까이 있더라도 평범함에 있어서 떨어져 있다라는 그런 개념적인 감각을 줄 수 있을까? 어떻게 이런 디자인을 만들 수 있을까에 몰두했었습니다. 이제는요, 여러분들께요, 뉴욕시 트라이베카 지역에서 했던 허드슨강 공원의 프로젝트 소개하겠습니다. 완성된 프로젝트로서요, 정말 대단한 성공을 거두었다라고 저희는 생각합니다. 반복적으로 방문을 했기 때문에 대성공이다라고 자신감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추가 탐험을 하면은요, 원래 저희가 의뢰를 받았었을 때는요, 이 지역사회의 어떤 민감성 있는 충족감을 제공하는 것 말고도 생태학적인 민감성을 충족하기 위해서 이 작업을 의뢰받았었습니다. 그런데 아시겠지만요, 이 민감성, 생태학적 민감성과 지역사회의 민감성은 좀 다릅니다. 처음에는요, 저희에게는요, 생물종의 목록을 받았고요.
초반기부터요, 가장 중요한 충족할 기준 중에 하나가 이 허드슨 강에 거주하고 있는 물고기들을 그대로, 어류를 그대로 보호해달라는 요청이었습니다. 허드슨 강을 따라 서식하는 어류 발달이 굉장히 중요했는데요. 공원에는 마른 아주 온갖 종류의 조명들로 둘러싸여 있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께 공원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보시면은요, 걸어갈 수 있는 공원입니다. 남녀노소 상관없이 누구든지 연인끼리 혹은 친구들이 혹은 혼자서 얼마든지 산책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또 앉아서 즐길 수 있는 공원입니다. 그리고 또 많은 사람들이 저희가 또 깨달았던 것은 일을 하려고 오후에 온다든지 와서 밤까지 머문다는 것이 아주 흥미로웠습니다. 아니면 일부 사람들이 혼자 앉아서 경치를 즐기기 위해 오기도 하고요. 또 일부는요, 독서를 하기 위해 옵니다. 이건 저희가 좀 깜짝 놀랐었습니다. 아니, 사람들이 방문을 해서 독서를 한다고 가을이었거든요. 가을이 꽤 좀 서늘했었습니다. 그런데요, 옷을 잔뜩 껴입고 공원에서 독서를 하고 있더군요. 10대들도 공원을 옵니다. 경관을 즐기기 위한 게 아니라요, 서로를 얼굴을 보기 위해서, 만나기 위해서 옵니다. 그 외에도요, 많은 사람들이 여러 목적을 달성하기 옵니다. 부두 가장자리에 앉아서 뉴저지를 즐기기도 하고요. 강에서 보트를 보기 위해서 오기도 하고요. 또 여기 보면 작은 불빛들이 물가를 비추지 않죠. 그 이유는요, 물고기에게 어떤 스트레스를 주려고 괴롭히지 않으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사람들 낭만적인 이유로 방문하기도 하고 친구들과 어울리거나 혹은 저녁 늦게까지 앉아서 대화를 하기 위해 이곳을 옵니다. 또 다른 종류의 환경이 있습니다. 저희는 이것을요, 바로 복잡한 환경이라고 일컬었는데요. 능동적 혹은 수동적 복원을 할 수 있는 환경입니다. 복잡한 공원이라고 할 때는요, 텍사스 오스틴과 같은 인구가 젊은 인구로서 빠르게 성장하는 도시에서 대규모 조명 콘서트 같은 것이 열릴 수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면 이 조명 콘서트 같은 것이 개최가 된다면 정말 다량의 사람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긴장도 풀고 서로 존재감도 느끼면서 평범하면서도 평범하지 않은 삶을 즐기려고 옵니다. 이 공원은요, 워털루라는 공원입니다. 텍사스 오스틴에 있고요. 한 달 반 전에, 정확하게 한 달 반 전에 문을 열었습니다. 이 개원된 공원 잠깐 소개를 하겠습니다. 너무나 커서 사진 찍는 것 자체가 정말 힘들었었습니다. 글쎄요, 여기 지금 멀리 찍었는데 원형극장 보이시나요? 공원을 가로지르는 큰 통로와 오솔길도 보이시나요? 아주 조용한 순간도 있지만요, 아주 멋진 공간입니다.
저희는 콘서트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조명 디자이너로서 저희는 만약 이 지역에 콘서트가 개최가 된다면 많은 사람들이 공원에 몰려들기 때문에 공원의 출입을 안전하게 할 수 있는 책임을 지게 됩니다. 그리고 또 테라스나 정원 사용을 할 때 안전하게 할 수 있도록 해야 될 책임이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를 위해서 저희가 했던 렌더링인데요. 한번 보세요. 저희가 렌더링 했고요. 그리고 한 달 전 모습입니다. 공원이 개장하고 나서 얼마 되지 않은 시점이었습니다. 기억해 주세요. 텍사스라는 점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모습은요. 사람들이 이 공원을 들락달락 할 수 있도록 출입을 할 수 있도록 중요한 접근 경로입니다. 여러분 한번 보세요. 상상할 수 있듯이 안전한 통로를 만드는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조명을 켜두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조명을 한번 보세요. 좀 더 조용한 통로를 위해서 설계한 조명입니다. 보시면은요, 2차 경로에는 잔디가 자랄 수 있도록 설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잔디가 조금씩 자라고 있도록 했고요. 사람들이 앉아서 즐길 수 있는 아름다운 테라스도 만들었고요. 공원 전체에 더 많은 좌석 공간, 즉 앉아서 착석하면서 즐길 수 있는 공간도 만들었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한번 자문을 해봅시다. 정서적으로 내구성 있는 디자인이 무엇이죠? 저희는 이렇게 주장하고 싶습니다. 정서적으로 내구성 있는 디자인이라는 것은 지역 이웃의 니즈와 욕구를 충족하는 또 니즈와 욕구에 민감한 디자인이고 보편적인 인류가 무엇을 필요로 하고 있는지 어떤 욕망을 갖고 있는지 웰빙이 무엇인지 예측하고 정말 불안정하고 잔인할 만큼 끔찍한 물리적 세계에서 우리가 실용적이고 또 현실적인 세상을 제공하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네, 감사합니다. 틸레트 박사님 강연 감사합니다. 이제는 바로 사전에 녹화된 Q&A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 지금부터는 질의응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답변하는 내용이 무엇인지 이해를 돕기 위해 질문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정서적으로 내구성 있는 조명이라는 것은 조명 디자인의 반대 개념으로 간주가 되는데 단순히 조명기구를 배치하고 수치 기준에 따라서 조명에 대한 어떤 안전 지침과 같은 것입니다. 실제로 감정적으로 내구성 있는 조명 혹은 공공장소 설치에 대한 몇 가지 예시를 보면은 밝기 수준이 낮아도 공간이 안전하다라는 것을 보여주는데 지금 박사님께서 강조하셨던 감성적인 내구성 조명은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 조명 표준을 기반으로 한 조명 디자인과 어떤 관련이 있나요? 라는 질문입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절대로 안전한 조명과 정서적으로 내구성 있는 디자인 이 두 가지 사이 충돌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조명 디자인을 할 때는 최고 수준의 안전을 확보해야 합니다. 절대로 이 두 가지가 이해상충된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밀접하게 여러분들이 조경가와 협력을 해야 됩니다. 특정 경로, 특정 공간에 어떠한 명칭을 부여하고 또 어떻게 디자인을 할지, 혹은 예를 들어서 아주 작은 모임 장소라든지 아주 작은 길이다라고 할 때는 이것들이 동일한 범주에 속하는지 주요 경로와 동일한 기준에 속하는지를 서로 협의를 해야 됩니다. 실제로 두 기준을 모두 충족하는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는요, 많은 분석이 있어야 됩니다. 매우 내구성이 있고요. 우리는 지역 규정에 의해서 시행되거나 관련 기관에서 제안한 관행에 의해서 제안된 이 매개 변수 외부에서 벗어나서 설계하지는 않습니다. 네, 항상 적절하게 저희가 기관에서 제시하는 관행에 따라 설계를 합니다. 네, 이게 첫 번째 질문에 대한 답변이었고요. 두 번째 질문 읽어드리겠습니다. 많은 장소가 보호되고 또 숲과 조화를 이루기 위해 결정되고 있는데요. 지금 박사님이 하시는 디자인과 정반대이네요. 라스베가스, 홍콩, 상하이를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이 모든 공간 방문하는 걸 정말 우리가 즐기는데 이 공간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박사님, 방문자를 끌어들이기 위해 우리가 디자인하고 있는 우리들의 이 상상력 그대로 유지를 해야 될까요? 아니면 공명을 위해 우리가 좀 더 개선을 해야 될까요? 네, 상당히 어려운 질문이네요. 답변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텍사스 오스틴에서 했던 프로젝트에서 보여주려고 했던 것은요. 먼저 첫째, 절대로 간단한 정답, 하나의 단답, 규칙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여행을 하고 싶어 하고요. 관광객들은요. 절대로 예외가 돼서는 안 되면 배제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뭔가를 제공하고 싶다라고 할 때 그냥 거주민만 생각하지 말고요. 관광객도 고려해 줘야 됩니다. 이 두 가지 부류의 고객을 대상으로 설계를 해야 됩니다. 라스베가스나 혹은 리노에 있는 조명 한번 생각해 보세요. 관광지이기 때문에 관광객들을 위해서 조명을 설치했지만 지역 주민을 지원하지 않는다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조명을 다 없애버린다면, 감성적인 조명이 없어진다고 생각한다면 관광지일까요? 커뮤니티에 거주하는 거주민들이 부정적으로 느낄 겁니다. 모든 것들은요, 공간은 왜 존재하는지 이유를 아셔야 됩니다. 먼저 모든 사람들 다 포용하고 또 다 수용을 해야 됩니다. 다양한 상황에 각각 접근할 수 있는 적합한 조명 디자이너를 찾아야 됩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려서요. 그 누구도 저희에게요. 오, 나 이거 다 할 수 있어 라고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주 훌륭한 조명 디자이너인데 그 사람이 생각하는 것과 우리가 생각하는 것도 다를 수가 있겠죠. 네, 죄송합니다. 잠깐 옆길로 갔네요. 다시 질문을 정리해서 답변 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질문 아주 흥미롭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모든 재료가 지속가능한 재료로 대체되기를 기대하는데 정서적으로 튼튼한 조명은 어떻습니까? 어떤 재료인가요? 네. 글쎄요. 만약에요, 우리가 조명 기구에 있어서 이 폴 자체가 버섯 기반의 재료로 만들어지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렇게 된다면 엄청난 연구가 수행이 되어야 되겠죠. 버섯 기반 재료로 구성된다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좀 더 많은 것들을 생각해야 됩니다. 엄청난 시간을 투자하고 연구하고 또 끊임없이 테스트해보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태양광 조명입니다. 아직 미개발된 조명 영역입니다. 따라서 앞으로 이 태양광 조명이라는 것은요, 중요한 자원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다양한 상황에서 사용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서쪽 지역 혹은 사하라 이남 사막 지역 혹은 중동 지역에서만 사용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일조량이 제한된 지역에서 매우 효과적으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다음번 혁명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버섯 기반하는 조명 기구 같은 거 물론 가능하겠죠. 하지만 이건 아주 먼 미래이고요. 일단 당장 태양열, 태양광 조명이 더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마지막 질문 읽어드리겠습니다. 글쎄요. 정서적으로 내구성이 있는 강한 조명에 대해서 물어보셨는데 제 답변은 아까 발표 때 언급했기 때문에 답변 드리지 않겠습니다. 다시 한번 제 발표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과 계속해서 같이 대화하고 논의를 하고 싶습니다. 누구든지요. 계속해서 discussion을 하고 싶은 분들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소통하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Dr.
네, 틸렛 박사님 감사합니다. 멋진 강의와 또 Q&A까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